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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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봐? 야, 야, 뭐해?
아, 어떻게 눈 맞췄어?
깡마? 가서 번호 따, 뭐해? 간다. 야, 가.
야, 어디가? 쟤 어디가?
나도 몰라. 저기요!
저기, 잠시만요.
네?
웬만한 연애의 시작은 이래. 저기요, 정말로 예쁘시네요. 이런 말 하는 건 처음이긴 한데 후회할까 봐서요. 떨리지만 전화번호 좀. 너무 뻔하잖아. 유치하고 찬란하고 손가락은 오그라들 것 같아. 왜 그러나 싶었거든. 근데 그녀에게 유치하게 찬란하게 난 지금 이러고 있다. 죄송한데 정말로 예쁘시네요. 혹시라도 알 수 있을까요? 연락처. 웬만한 연애의 시작은 그래. 오늘은 날씨가 정말 좋네요. 주말에 뭐해요? 별 약속 없음 차 한잔할까 해서. 바쁘시면 다음에 할까요? 별 내용도 아닌 문자들을 썼다 지웠다 이모티콘 하나에 고민 고민 왜 그러나 싶었거든. 근데 지금 내가 썼다 지웠다 지웠다 썼다 시 한편 쓸 기세 같아. 커피 저녁 뭐가 더 괜찮을까요? 혹시라도 볼 수 있을까요? 데이트 데이트 첫 데이트 며칠째 온통 머릿속엔 그녀 생각뿐이잖아. 자, 시작할까? 원래 연애란 유치하고 찬란하고 다 그런 거 아니겠어. 저만 시선 그녀의 모습이 보여. 오늘따라 더 예쁘시네요. You're my love.
아, 왜 안 켜져? 여보세요?
야, 어디야?
나 이제 집 도착했어.
아, 그래? 안 나올 거야?
아, 몰라.
아, 야, 야, 근데 걔 어떻게 했어?
걔? 누구?
걔 있잖아, 걔 카페.
아, 걔 호구?
응, 걔 어떻게 됐어?
뭘 어떻게 돼. 앞에서 웃어주니까 잘 챙겨주던데?
이거 진짜 쓰레기다. 난 그런 애 안 꼬이나?
꼬시면 되지.
어떻게 꼬셔?
아, 오늘 클럽이나 갈래?
그래, 준비하고 나와.
웬만한 연애의 시작은 이래. 저기요, 정말로 예쁘시네요. 이런 말 하는 거 처음이긴 한데 후회할까 봐서요.
왜? 전화번호 좀 너무 뻔하잖아. 유치하고 찬란하고 손가락은
어, 찍고 있어.
아, 진짜요?
어.
호호?
다시 하자.